어, 오늘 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우리가 볼 때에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어, 바울이 이제 이 차 선교 여행을 이제 떠나려고 하는 상황이죠. 이 차 선교 여행. 일 차 선교 여행 때는 예, 바울이 어, 이제 바나바와 함께 갔어요. 어, 그리고 어, 마가, 어, 동역자로서 마가를 데리고, 수종자 마가를 데리고 갔는데 마가는 바나바의 생질이었죠. 어, 이제 그러니까 생질이면은 이제 바나바의 이제 여자 형제의 아들이, 예? 여자 형제의 아들. 아주 가까운 관계잖아요. 조카죠, 조카. 그러니까 조카. 조카인데, 어, 이제 이 마가가 중간에 갔어요. 그만하고 이렇게 선교여행 가다가 중간에 아마 힘들어서 갔는지, 어, 그렇게 이제 모르지만, 이유는 모르지만, 아, 바울과 바나바가 나중에 이것 때문에 싸우거든요. 이 차 선교여행 가려고 하는데, 어, 바울은, 어, 바, 마가를 데려가지 말자. 바나바는 그래도 어쨌든 자기 조카니까, 음, 자기가 어쨌든 이제 품기 위해서 데리고 가자. 어, 그러니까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어, 중간에 떠난 자를 우리가 데려갈 수가 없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보면은 아마 마가가 힘들어서, 힘들어서 중간에 도망가지 않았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근데 나중에 또 이제 그래서 심하게 다퉜어요. 심하게. 심하게 다퉜다는 게 이게 뭐, 어, 주먹 다짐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주먹 다짐했는지는 모르지만 그 정도까지는 안 했겠죠, 그죠? 어쨌든 그 사도들인데, 어, 주먹 다짐까지는 안 했겠지만 심하게 아주 감정적으로 격하게 싸웠다는 거죠. 너무 이게 서로 의견이 딱 완전히 반대로 딱 갈리죠니까. 그래서 이제 서로 갈라지게 된 거예요. 갈라지게. 이 차 선교 여행 때부터는 따로 갔어요. 따로. 어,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가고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를 데리고 따로 이 차 선교 여행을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배경이 그렇고요. 육 절부터가 이제 오늘 우리가 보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마가는, 여러분 마가는 뭘 썼어요? 나중에 마가복음. 그러니까 이제 회개했겠죠. 그리고 나중에 사도 바울의 나중 이후의 서신서를 보면은 마가를 데리고 오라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가 감옥에 갇혔을 때, 어, 나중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은 마가와, 아, 그 다음에, 아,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화해한 것으로 알 수 있죠. 서로 화해하고 그리고 또, 어, 바울도 마가를 아주 귀하게 그렇게 잘, 어, 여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서로 이렇게 원수되는 것이 없어야 돼요. 늘 같이 예, 동역하면서 가다 보면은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대립할 수는 있지만 또 원수 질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뭐, 뭐 한다고 <laughs> 원수를 지겠어요. 하나님 안에서 다 같은 형제의 자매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가는, 복음을 향해서 가는 그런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 함께 서로 사랑하고 서로 화해하고 서로 협력하고 도우는 그런 관계가 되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차 선교 여행은 어쨌든 간에 바울은, 바울은 이제 따로 가게 돼요. 그래서 이 차 선교 여행을 원래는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 일 차 선교 여행 때는 아시아 지역을 갔어요. 오늘 터키 지역 갔단 말이죠. 터키 지역. 거기를 이제 복음을 전하고 쭉 돌아왔는데 이 차 선교 여행 때는 일 차 선교 여행 갔던 그 지역을 돌아보면서 제대로 복음을 전하는 곳들이 교회가 제대로 서워, 세워져 있는지 든든하게 서 있는지 안 되면은 가서 이제 어 이렇게 이제 다시 또 위로하고 권면하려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육 절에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다. 성령이. 네. 어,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서 이제 어, 칠 절 무시아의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이제 비두니아도 어쨌든 간에 어, 이렇게, 에, 이 터키 지역이라고 볼 수 있죠. 아시아 지역이에요. 아시아 지역 쪽으로 글로 가려고 하는데도 그래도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 예수의 영은 성령이 허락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구 절에, 구 절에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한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당시 이제 마게도냐는 오늘날로 그리스, 그리스 본토를 의미합니다. 그리스 본토, 그것을 마게도냐라고 했는데 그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우리를 도우라. 그러니까 성령께서 못 가게, 어, 아시아로 못 가게 막으시고, 그러니까 오늘날 터키 지역으로 다시 못 가게 막으시고 성령께서 허락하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이 사도 바울이 밤에 환상을 보게 되는데 이는 다 함께 연결된 거죠. 성령께서 나타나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게 다시 말하면은 성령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성령의 음성. 밤에 환상 가운데 마게도냐 한 사람이, 그 사람이 그냥 아무 이렇게 뭐 이유 없이 나타났겠어요? 심심해서 나타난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어디로 가야 될지를 가르쳐 주는 거죠. 가르쳐 주는 것. 그래서 십 절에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이제는 깨닫게 된 거예요. 아, 하나님의 뜻이 이제 마게도냐로 우리가 가서 복음을 전하도록 하고자 함이었구나. 이것을 이제 깨닫게 된 거죠. 자, 오늘은 이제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 중에서 어, 렉시오 디비나 네 번째, 하나님을 만나기 아홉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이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듣는데, 우리가 성령의, 성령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어요. 성령의 음성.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성령의 음성을 들었을 때에 만약에 사도 바울이 아, 그러대요? 그래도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시아로 다시 가서 복음을 든든하게 다시 세우는 게 좋겠다 생각하고 그 성령의 음성을 딱 무시해버리고 아시아로 갔다면은 어떻게 됐을까요?
마게도냐로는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겠죠. 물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전했겠지만은 시기는 늦었을지 몰라요. 시기는 늦었을지 몰라요. 어, 하나님은 항상 누구를 통해서 일하십니까? 사람을 통해서 일해요. 사람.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음성, 성령의 음성을 듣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성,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 만한 사람이 그 음성을 듣고도 그 음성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역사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성령의 음성을 듣는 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근데도 많은 사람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성령의 음성을 듣는데도 그것을 자꾸 이렇게 무시해, 무시. 어, 그래서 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평생 동안 무사안일한 교회 생활을 한다. 무사안일한 교회 생활. 어, 그들의 태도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어, 사역 방식에 동참합니다. 어, 공감합니다. 그래 놓고는 하지만 저는 편안하게 신앙생활 하다가 편안하게 천국에 가기를 원합니다. <laughs> 이런다는 거예요. 네, 아무 문제 없이, 네, 어떤 어려움도 없이, 예, 편안하게 신앙생활 하다가 하나님 어, 품으로 가는 거. 사실은 뭐 그게 어떻게 보면은 어, 그리스도인들의 공통적인 그런 소원 아니겠어요? 그죠? 아무 문제 없이, 예, 편안하게 살다가, 그래서 편안한 삶 가운데서 그냥 고통 없이, 병도 안 걸리고 질병의 고통도 없이 그냥 어, 이 모세처럼, 그죠? 예, 모세처럼 그냥 이게 이 나이가 들어도 강건해져서 눈이 흐려지지 않고 그냥 이랬다가 그냥 그대로 그냥 자는 듯이 주님 품으로 가는 거. 근데 그게 <laughs> 어떻게 보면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공통적인 그런 이제 소원 아닐까 생각돼요. 그러니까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 이제 심방을 가서 어, 소원이 뭐지? 기도 제목 뭐냐? 아유, 목사님, 제가 그냥 뭐 자는 듯이 주님 품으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막 기도해 주세요. <laughs> 이렇게 요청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네. 물론 그거는 당연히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아직 창창한데, <laughs> 그죠? 네. 아직 팔팔해요. 아직 살아갈 길이 더 많이 남았지는 않을지라도 최소 십 년 이상은 남았잖아요. 그죠? 네. <laughs> 안 그렇습니까? 네. 십 년이 뭡니까? 어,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보면 한 사십 년은 더 사실 것 같아요. 보니까. <laughs> 사오십 년 정도는. 아, 그렇게 청청에 많이 남았는데도 그냥 나는 편안하게 그냥 특별한 그냥 그 이게 없이, 예? 특별한 어려움 없이, 어, 그냥 어쨌든 간에 뭐 주일 성수 잘하고, 예, 하나님 앞에 어, 내가 해야 될 역할 잘 감당하고, 어, 그래서 어, 집사로서, 권사로서, 어, 그 다음에 장로로서 하나님 앞에서 맡은 바 역할을 어쨌든 간에 어, 잘 감당하고 편안하게 하나님 품으로 가기를 원한다. 예. <laughs> 네. 근데 어, 이게 뭐냐? 이제 잘못하면은요, 신앙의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왜냐? 똑같은 삶이잖아요, 그죠? 변화가 있어 없어요? 변화가 없는 거예요, 변화가. 오늘도 이 모양, 내일도 저 모양, 하나도 바뀐 게 없어요. 예, 십 년 후에도 그대로예요, 그대로. 예, 그래서 편안한 신앙의 삶을 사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아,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우리가 막 불편한 신앙의 삶을 추구할 필요는 없죠. 예, 추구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러나 어, 이 복음을 전하는 삶에 있어서는요, 절대 공짜가 없어요, 공짜가. 아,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복음 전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있으면은 정말, 예, 저한테 좀 가르쳐 주세요. 예, 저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전수를 해드리게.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은 아무 어려움도 없이, 아무런 공로도 없이 내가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은 그보다 더 좋은 전도 방법이 없지요. 그러나 복음 전하는 데 있어서는 절대로 공짜가 없어요. 희생이 필요해요, 희생이. 그것을 누가 보여주셨어요? 예수님 보여주셨잖아요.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괜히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예수님께서 괜히 고난 받으시고 어, 능욕을 받으시고 수난과 모욕을 받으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길을 가기 위해서는 많은 희생과 어, 많은 수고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나를 따르라고 했는데 어, 어떻게 따르라고 그랬어요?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자신 부인하고. 그 자기 자신 부인하는 게 뭐예요? 편안한 삶 살고자 하는 것을 이거 버리라는 거예요. 빨리 버려요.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오늘부터 나는 밥 한 끼만 먹고 그냥 어, 불편한 삶을 살겠습니다. 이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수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수고. 예. 어쨌든 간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누군가 복음을 전할 대상이 있어야 되고, 그 사람에게 가까이 가든지 멀리 가든지 뭐 어쨌든 전화를 하든지 뭐 하여튼 복음을 전하려면 말을 걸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면 어쨌든 마음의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 이 모든 게 수고예요. 수고. 그래서 아무 탈 없이 큰 변화 없이 조용히 신앙생활 하다가 천국 가고 싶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고는, 그래서 어, 성령께서는, 성령께서는 오늘 오전 예배 말씀하고 다 이게 비슷합니다. 동일합니다. 성령께서는 아무 일도 하지 마시고 제가 방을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그 방에 딱 앉아 계시고, 예, 그래서 편안하게 쉬시다가 아, 그렇게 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예, 그게 뭐예요? 그 성령은 내 뒷방에 모셔놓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되는데, 역사하시려면 방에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열심히 역사하시려면, 수고하시려면은, 뭐 내가 수고할 수 있도록 하려면은 성령께서 뭐 움직여야 되는데, 그 움직이도록 하진 않고 성령께서는 그냥 성령을 그냥 모셔만 놓는, 예. 여러분 그렇, 그렇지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 안방에도 성령을 딱 모셔놓고 오늘 오시지 않았어요? 혹시? 성령께서 오시려고 그러는데 문 딱 닫아버리고 오지 마세요. 나 혼자 갔다 올게요. <laughs> 그러시고, 예. 아, 성령과 함께 동행해야 되는데 성령은 딱 안에 가다 놓고. 그래서 지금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어, 가장 큰 특징이 뭐냐? 잘못된 그 이게 성령을 모셔만 놓고, 모셔만 놓고 활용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이 무궁무진한데 그 엄청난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려고 하지도 않고, 그 엄청난 성령의 능력 우리가 어쨌든 간에 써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성령의 능력을 막 덧입고 성령의 역사를 막 이렇게 경험하고 체험해야 되는데, 아, 성령께서는 내 방에 가만히 계시고요, 어, 제가 뭐 알아서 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네. 하루 이틀은 가능하죠. 그러나 계속하면은 육체적으로 피곤해요. 교회 일도 마찬가지고 세상 일도 마찬가지고 모든 일이 다 그렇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면은 다 쉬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랬어요. 내게로 오라. 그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내가 내 힘으로 십자가 지려고 하니까 얼마나 무겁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내 어깨에 짊어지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입만 열면은 막 세상을 욕하고 정부를 욕하고 어, 정치인들을 욕하고 잘못된 거 욕하고 막 입을 입만 열면은 부정적인 이게 것만 쏟아내고 그냥 모든 세상 걱정 근심 혼자 다 해. 예, 이것도 걱정이고 저것도 걱정이고 맨날 입만 열면 한숨 푹푹 내쉬고 그냥. <laughs> 그래서 세상의 모든 염려와 걱정과 근심을 내 어깨에 다 둘러매고 마치 지구 일을 갖다가 내 어깨에 메고 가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도대체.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어떻게 했어요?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어요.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성령을 의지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성령을 의지해야 된다. 그러면 우린 쉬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내 짐은 쉽고 가볍다 그랬어요. 가볍다. 내 짐은 쉽고 가볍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의지하면은 아무리 십자가가 무거워도 그 기쁨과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지고 갈 수 있어요. 그런데 내 인간 능력을 하려고 하니까 지기는 지는데 오래 못 가는 거예요. 오래 못 버텨요. 조금 가다가 넘어지고 자빠져서 울고 그러고 포기하고 낭망하고 좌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 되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뭘 해야 된다? 오늘 오전 예배 말씀드렸죠? 길을 열어야 돼요. 길을. 그래서 성령, 성령을 뒷방에 고용히 모셔놓고 성령께서 움직일 여지를 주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힘듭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 하게 될 수밖에 없고 어떤 경우는 성공할 수도 있겠죠. 다 실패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는 오히려 저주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내가 성령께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지식과 연륜, 지혜와 내가 갖고 있는 능력으로 뭔가 해가지고 성취감을 얻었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까? 못하는 거죠. 내가 해가지고 내가 했는데 내 힘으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내 힘으로 해가지고 뭔가 이루었다면요, 그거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그게 바로 저주인 거예요. 저주. 다른 게 없어요. 다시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길을 가게 되거든요. 기도 안 하는 길로 가게 돼 있어요. 내 힘으로 뭔가 하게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뭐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크고 작은 모든 것까지 다. 그래서 뭐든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보고 결정하셔야 되는데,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고 결정하셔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이 다 내가 먼저 결정해요. 다. 그냥 간혹 가다가 진짜 큰 문제 생겼을 때만 막 집에 막 큰 우환이 생겼거나 내 다리가 부러졌거나 아니면 갑자기 뭐 암 딱 선고받아가지고 내일 죽을 그런 상황이 그때서야 겨우 하나님께 어찌하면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뭐 어찌하기는요. 사실은 늦었어요. 그죠? 원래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에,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늦게라도 돌아오면은 하나님께서는 다 받아주시는 분이세요. 예, 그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성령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대로 순종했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음성, 성령의 음성을 우리가 들으면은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 바로 즉각 순종해야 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어디로 갑니까? 갈, 이제 마게도냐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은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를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 빌립보가 어디냐 하면은 이제 마게도냐의 첫 성인데 오늘날 어, 그리스, 그리스에 있는 빌립, 빌립보에, 맨 빌립보 그 이제 이름도 그 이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 이제 빌립보에 가가지고 어, 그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게 되고 그를 통해서 도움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자, 성령의 음성을 듣는 자에게 하나님은 항상 돕는 자를 예비해요. 돕는 자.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요, 내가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면은 저 사람이 안 믿을 것 같지만은 성령의 능력에 의지해서 나가면은 돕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돕는 사람. 그 사람을 도와서 교회로 나올 수 있도록 하거나 그 사람으로 하여금 마음의 문을 열게 하거나. 그래서 우리는 늘 인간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돼요. 저 사람한테 복음 전해서 되겠나? 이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이거 해가지고 과연 이루어질까? 그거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면 돼요. 하나님께 모든 결정, 크고 작은 사소한 일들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입으로는 하나님께 맡긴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봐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지금 벌써 오후 두 시가 지나고 세 시로 가고 있는데 지금 오늘 하루 종일 혹시라도 여러분 하나님께 결정을 맡긴 게 얼마나 됩니까? 내가 다 결정해 놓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런 경우 너무나 많아요. 이게 정말 너무 생활화되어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게 너무 생활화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거예요. 당연한 것으로. 예, 그러면 안 됩니다. 이제 앞으로는 어떠한 사소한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 모든 결정을 맡겨야 돼요. 하나님께 모든 결정을 맡기시고, 그럴 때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말씀하셔서 그 길을 열어주고 인도하는 거예요. 이리로 가라 저리로 가라. 성령께서 우리 뒤에서 말씀해 주시고 우리 갈 길을 이끌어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육 절 성령께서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고 그 성령의 음성을 들었을 때 사도 바울이 순종한 것처럼 오늘 우리도 성령께서 주시는 음성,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듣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뭔가 자꾸 우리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내 능력대로 뭔가 하려고 하지 말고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결정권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길을 열어주시되 성령께서 운행하실 공간을 여러분 삶 속에 마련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운행하실 공간을 마련해 놔야 돼요. 그래야 하지 아니하면은 성령께서 절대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다 하고 나서 문제 생기면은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합니다. 다 처음부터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 처음부터 하나님께 다 의지하지 않아요. 일부는 다 내가 하는 거예요. 큰 문제, 문제 생겼을 때만 하나님께 맡기려고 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모든 삶 속에 오직 하나님께 모든 결정권을 맡기심으로 여러분의 삶이 성령께서 이끄시는 그런 삶이 되고 성령의 미세한 음성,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